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오늘이 지금 금요일이에요. 불타는 금요일. 이런 날은 또 어디 분위기 좋은 데 가가지고 술도 한잔하고 그래야 되는데, 이건 뭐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잖아요. 또 집에서 먹으려고 하면 소주, 맥주 그거 에이? 으이씨, 질린다 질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붉은 분위기도 낼 겸 칵테일을 직접 만들어 먹기로 했습니다.
마음 울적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<laughs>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.
제가 뭐 바텐더도 아니고 진짜 칵테일을 만들 줄 모르잖아요. 솔직히 뭐 칵테일 몇 번 먹어본 적도 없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좀 검색을 해보니까 아이스크림이랑 음료수 넣어가지고 만드는 것들도 있더라고요. 딱 보니까 만들기도 쉬워 보이고 재료도 뭐 저렴해 보이고, 그래서 그걸로 하려고요. <laughs> 자, 일단 재료부터 좀 사러 가봅시다. 셀로판지 이는 다 있네. 자, 이제 뭐 얼큰하게 취할 일만 남았습니다. <laughs>
끄덕.
그래도 명색이 칵테일인데 약간 그 분위기가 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 베란다를 말랭바 그런 느낌으로 바꿔줄 거예요. 전에 매장도 여기가 했었는데 뭐 괜찮더라고. 자, 바꿔봅시다. 자, 여러분 드디어 말랭바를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빨간색 조명을 위로 쏴가지고 은은하게 진짜 바 같은 느낌으로 했고, 여기 각종 이제 재료들이 다 있습니다. 자, 요거 말랭바 하고 여러가지 잔들. 제가 연구를 해봤는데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흔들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흔들진 모르겠어. 그냥 가져와 봤어. <laughs> 자, 그리고 정면에 요 창문도 싹 다 제거를 했어요. 요거 하나만 남겨두고 요 테이블 요렇게 깨끗하게 닦아놓은 데서 이제 손님들이 드시면 되고, 이미 손님이 한 명 와있네. <laughs>
끄덕.
불금이잖아.
밖에 뭐야?
뭘 밖에 뭐야.
니 저거에 뭔 짓 해놨어?
칵테일 한잔 해야지.
너 계속 우리 집에다 이래. 정육점이야?
안을 봐봐. 말랭바야.
야, 이 새끼 지랄하는 거 봤어?
칵테일 한잔 해야지.
뭐야, 언제 저렇게 해놨어?
마음 울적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.
아니, 뭐야? 뭐야?
빨리 앉아보세요. 지금 시간이 없어요.
컴퓨터 어디 갔어?
내가 다 뺐어. 일단 방해되잖아 영업에. 오, 빨간 마스크. <laughs> 자, 여러분 어떤 메뉴로 드실래요?
돈을 좀 받아요. 근데 이따 제가 과금할게요. 근데 엄청 싸 받을 거예요. 한 잔에 한 이천 원?
삼성페이 되나요? 삼성페이?
삼성페이 돼요. 대신에 제가 핸드폰을 가져가가지고 쓰다가 돌려줄게요.
어? 네.
붕붕 쓰고. 괜찮으세요?
<laughs> 아니요. 안 괜찮지 당연히.
메롱메롱 메로나주 나왔습니다.
또 뭐 있어요, 사장님?
제가 메뉴를 딱 적어놨어요. 스크류키스, 메롱메롱 메로나, 에너지 붕붕주, 핑크 사이다.
저 에너지 붕붕주요.
에너지 붕붕주? 이거 어떻게 만들더라?
어떻게 만들더라 뭐야?
이쪽에 있는 숙녀분한테 <laughs> 에너지 봉분주 한 잔만 주세요.
좋습니다.
네.
탁월하신 선택이요. 자, 보이세요? 위아래 색깔 다른 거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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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오, 오, 개 예뻐.
에너지 붕붕주.
어, 진짜 예쁘다.
오, 오, 어, 잘 먹겠습니다.
짜잔. 에너지 붕붕주입니다. 드세요.
아유 아저씨 붕붕 마셨으니까 김하원 붕붕 한번 불러봐요.
아, 아, 이거 왜 이거? 사장님, 사장님, 경찰청, 경찰청 불러주세요.
김하원 붕붕 한번 불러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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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 이거?
이거 우연인가요? 왜요? 제가 황치성을 가진 여성분을.
만약에 될 거라고 하네.
핑크 사이다. 보이세요? 위아래 색깔 다른 거? 나 좀 마시자.
도양이 없네.
그러게요.
오, 맛있는데? 끄덕. 사실 여러분 이 자리에 아리따운 여성분들이 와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?
오 인 이상 집합금지 아닌가요?
근데 이 자리에 와 있어요.
어, 맛있다고요?
네.
말도 안 돼.
옆쪽에 있는 모니터 화면을 켜보세요. 와우! 아리따운 외국인들.
나랑 한 번씩 사귀어보는 사람들인데?
혹시 성함이 아서 블랙 아니세요?
그게 뭐죠?
조커.
아, 제, 아, 제가 조커. 제가 조, 조커다. 아, 아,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시군요.
양심도 없으시네.
<laughs> 이분 또 아이스크림 드시려고 이러시고.
베라 아니냐고요?
또
<laughs>
여기 베라 아닌데요?
뭐 있나요?
아니에요?
네.
아이스크림 계속 나와서 베라인 줄 알았네.
아 씨발 배만이. <laughs>
끄덕. 혜성 키스 어디서 했어?
여기저기서 다 했지. 나 길 가면 여자들이 다 해달라 그래.
만원짜리 아니잖아.
<laughs> 이 사람이 참.
이게 뭐야? 너 키스 잘해?
아, 그거 왜 자꾸 물어보는데?
혜성이 키스할 때 여기 자기 가슴을 이렇게
음.
아, 키스 얘기 좀 그만해.
니가 먼저 시작했어. 니가 키스 잘한다고.
뭔 소리야? 이 사람이 먼저 시작했는데. 아, 취했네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조심히 조심히 다들 잘 가지고. 다들 몇 잔 먹었는지 제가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거든요. 팔천 원, 육천 원, 만 원 대답하세요.
아, 취한다.
아, 뭐 여보 왔어?
혜성이가 진짜 술 마시면 진상돼.
나도 알아.
최악이야 쟤.
끄덕. 자, 그러면은 형주 형이 팔천 원, 선웅 형이 만 원, 혜성이가 육천 원 하면은 이만 사천 원. 제가 재료비가 이만 원이 들었거든요. 사천 원 벌었네. 뭐 어때요? 어차피 뭐 여기 술이랑 음료수도 많이 남았으니까 <laughs> 혼자서 열심히 먹어야지 뭐. <laughs> 네, 그러면은 맛있는 칵테일도 만들어 먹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아, 지기네.